안녕하세요, 애쉬입니다. 오늘은 세팅 관련해서 문의를 주셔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댓글 달아주신 에이엘티알님 감사합니다. 자, 커스텀 전에 예리도를 무엇으로 선택을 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리도 오와 예리도 육의 데미지 비교 테스트를 하였습니다. 회심은 영상 하단의 표와 같이 회심 백 퍼센트로 맞췄고 회심이 백이 나오므로 통나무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예리도 육은 팔백칠십오 데미지가 나왔고 예리도 오는 팔백팔십팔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내구성 테스트입니다. 예리도 오는 열일곱 번째 이백칠십 타에서 흰 예리가 끝났고 예리도 육은 스물한 번째 난무 삼백이십팔 타에서 흰 예리도가 끝났습니다. 내구성도 중요하겠지만 제 개인적인 취향은 이론적으로 데미지가 가장 많이 나온다고 하는 진회심격과의 데미지 차이를 줄이는 것이 좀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리도 강화 오를 선택을 하였고 이후 용맥 오 세트를 예리도 강화 오를 기준으로 세팅을 하였습니다. 어차피 보라 예리를 만들 게 아니므로 예리도 오만 해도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전투 도중에 흰 예리도가 끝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답변은 간단합니다. 대놓고 칼을 갈거나 파예리로 싸우거나 아니면 부동복장에 연마주 두 개 넣고 빨리 가는 방법을 선택해야겠죠. 그리고 속성 쌍검 사용할 때도 예리도 오를 사용하므로 이번 세팅에서도 예리도 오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방어구는 용문 오 세트로 결정하였고 무기 강화도 결정하였으니 이번에는 공격 관련 스킬을 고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문 세트를 사용함으로 앙심이 좋을지 아니면은 분노 시 공격력이 올라가는 도전자가 좋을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앙심의 경우 오 스킬을 만들었고 도전자 오 스킬은 기초공격력 플러스 이십과 회심률 플러스 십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훈련장에서는 도전자가 발동되지 않으므로 회심 백을 맞추고 앙심 스킬 사로 바꿔서 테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난무로 데미지를 확인하였고 통나무 타격 십 회로 데미지를 확인하였습니다. 결과는 앙심 오 스킬의 경우 항시 발동이 안되는 스킬이라 도전자 오보다 평균 데미지 값이 낮았습니다. 그래서 도전자 오가 기대값이 높다고 판단되었고 도전자 오 스킬을 채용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속성 쌍검과 난무 데미지 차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실전 속성 쌍검이며 진회심격을 채용한 세팅입니다. 세팅 내용은 상단의 카드를 눌러서 영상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속성 쌍검 데미지와 도전자를 채용한 용문 오 세트, 폭파쌍검 데미지를 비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폭파 쌍검을 채용했는데 폭파 데미지에 대해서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폭파 데미지를 어떻게 산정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봤는데 대략적인 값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전 네르기간테를 잡으면 폭파 데미지는 어떻게 나올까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은 공격 칠, 도전자 오 스킬을 챙겼고 분노 시 회심 백이 나올 수 있게 세팅하였습니다. 역전 네르기간테를 잡으면서 벽궁은 일곱 번을 하였고 일곱 번을 하면서 발생한 데미지는 사천육백오십일입니다. 역전 모두를 멸하는 네르기간테 체력은 이만 칠천삼백오십입니다. 여기서 벽궁한 데미지를 빼면 이만 이천육백구십구가 되겠습니다. 즉 폭파 쌍검으로 역전 네르기간테의 이만 이천육백구십구 체력을 줄이는데 발생한 폭파 횟수는 십 회가 발생을 하였고 총 데미지는 삼천의 데미지가 발생하였습니다. 속성 쌍검과 용문 오 세트 폭파 쌍검을 역전 네르기간테 머리 육질로 고정하여 난무로만 몬스터 머리를 타격한다는 가정을 하면 데미지 계산기를 돌린 결과는 아래와 같습니다. 즉 속성 쌍검으로 서른여덟 번째 난무에서 네르기간테를 잡는다는 결과값이 나오며 용문 오 세트 폭파 쌍검의 경우 이만 이천육백구십구 체력에서 발생하는 폭파 데미지 삼천을 차감해주고 사십 번째 난무에서 클리어가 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테스트한 폭파 쌍검에는 폭파 속성 강화가 없으므로 스킬을 챙겨주시면 더 많은 폭파가 발생하지 않을까 사료됩니다. 댓글 요청에 의해서 세팅을 해보고 고민하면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하면 할수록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영상을 찍는 게 어렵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네요. 네. 자, 실제 데미지 비교 영상과 커스텀 세팅 보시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